집안에 쌓아놓은 책들이 많아서 한 권씩 정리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정리하고자 하는 책 중에 하나, 악마를 위하여를 쓴 시마다마사히코 작품 기부하려고 지금 리뷰하고 있는데요. 이 책을 사고 나서 저렴한 가격에 구입을 했던 것 같고 5,500원 정도 뒤에 한참 전에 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현대 일본 문학의 대표 작가 중에 한 명이었던 것 같고요. 이 책의 모든 거를 읽기에는 조금 제 스타일은 아니지만 이 책의 제목이 왜 악마를 위하여인지 그거를 추측할 수 있는 문맥을 찾아봤습니다. 여기 보면 에필로그에 보시면 악마는 그리스도에게 만일 네가 신의 아들이라면 돌을 빵으로 만들어 보라고 닥달하지만 그리스도는 사람은 빵만으로 살지는 않는 것이니 라고 문제의 초점을 뒤틀어 버립니다. 다음에 악마는 그리스도를 사원 위에 서게 하고는 네가 신의 아들이라면 뛰어내려도 죽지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그리스도는 그런 일을 하면 신을 시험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지면에 부딪혀 박살이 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타인의 모순을 지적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특기였기 때문입니다. 최후의 악마는 자신에게 무릎을 꿇고 빌기만 하면 높은 언덕 위에서 바라다 보이는 이 세상의 모든 나라의 번영을 이루어 주겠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악마의 말을 애당초부터 믿고 있지 않기 때문에 가볍게 거절해 버립니다. 자, 모조인간이라면 그리스도와 비슷한 방법으로, 그러나 신 따위는 인용도 하지 않고 악마를 곤란하게 할 것입니다. 악마의 최초의 제안으로 최초의 제안에 대해서는 악마의 어조를 빌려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자네가 악마라면 이 빵을 돌로 바꾸어보라. 두 번째 제안에 대해서는 내가 신의 아들임을 네가 증명해준다면 뛰어내려주지 라고 대답하고, 세 번째 제안에 대해서는 너에게 무릎을 꿇는 일 따위는 언제라도 해줄 테니까 우선 이 세상의 모든 나라를 네가 자유롭게 할 수 있는지를 보여다오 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곤란하게 하는 일도 모조 인간에게는 간단한 것입니다. 모조 인간은 그리스도에게 아무런 요구도 하지 않을 것이고 질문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보다 먼저 그 제자들에게 축복의 키스 같은 것을 해줄 것입니다. 악마 앞에서는 악마보다 악마답게, 그리스도 앞에서는 그리스도보다 그리스도답게, 그리고 내 앞에서는 나보다 시마다마사히코 나온 놈이 바로 모조인간인 것입니다.
모조인간을 곤란하게 하는 인간은 없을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했을 때 이미 그 사람은 모조인간에게 놀림을 받고 있는 것이 됩니다. 모조인간의 수는 착실하게 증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만 실태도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확인이 불가능합니다. 미확인 존재물체로서 혹시 당신의 주위에 이미 나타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놈은 정말로 어느 사이엔가 나타나 있을 것입니다. 아무리 보아도 상식과 결탁한 듯한 평범하면서도 일반적인 상식으로서는 이해 불가능한 존재이기 때문에 물론 모조인간은 미치광이는 아닙니다. 안드로이드도 컴퓨터도 아닙니다. 어디까지나 살아있는 인간입니다. 그 때문에 암산합니다. 그 후로도 나는 모조인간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인연을 즐길 것입니다. 모조인간의 수수께끼를 해명할 때까지는 죽을 수 없습니다. 나는 그놈 덕에 지금 실어증에 빠져 있습니다. 이제 소설가로서 생명이 끝났을지도 모른다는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독자 여러분, 나를 도와주십시오. 실어증의 치료에는 돈이 필요하고 무엇보다 독자의 격려가 필요한 것입니다. 제발 여러분, 나의 작품 이외에 별 볼일 없는 작품을 읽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세계의 명작과 나의 작품이 있으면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나는 전차 속에서 만화나 주간지 패션 소설 따위를 읽고 있는 사람을 보면 나의 작품과 바꿔버리고 싶어집니다. 그런 나는 천사는 아니겠지요. 이 정도에서 독자 서비스는 그만두기로 합니다. 과잉 서비스에는 화가 치미는 법이니까요. 저는 이 부분을 조금 읽었고요. 이 부분이 약간 소설의 흐름과는 무관하게 또 작가의 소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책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제는 안녕 안녕.